3월 13일입니다. 미국에서 좀 특이한 일이 발생했네요. 실리콘밸리 뱅크라고 미국의 캘리포니아 쪽에 있는 그 은행이에요. 근데 이 은행이 미국에서 좀 규모가 있는 은행인데 초고속으로 파산을 했어요. 실리콘밸리 뱅크가 파산을 하게 된 이유는 2020년도에 이제 유동성이 넘칠 때 미국 채권에다가 투자를 했어요. 굉장히 채권 가격이 비쌀 때 투자했는데 장기 채권 가격이 지금 폭락하면서 이거를 얘네들이 많이 갖고 있다는 걸 눈치챈 사람들이 예금을 인출을 많이 하다 보니까 얘네들이 돈이 채권에 묶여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팔 수도 없고 또 지급을 불가능한 상태라서 파산이 되었어요. 근데 이런 실리콘밸리 뱅크 같은 은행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있다는 거예요, 문제는. 그래서 지금 또 예상되는 또 문제가 될 만한 은행들이 First Republic Bank라는 데가 있어요. 여기도 뱅크런 상태인데 지금 사람들이 이게 줄 서 있어요. 지금 이게 돈 인출하려고. 이 First Republic Bank가 망할 수 있다. 1985년에 설립된 은행인데 이게 줄 서 있는 사람들 보이죠? 지금 또 새로운 뉴스가 이제 또 나올 것 같아요. 당분간은 미국 증시가 좀 하락을 멈췄다가 하락했다 이런 걸 반복하지 않을까. 지금 이게 실리콘밸리 뱅크 은행이 파산하는 게 또 새로운 또 위기를 약한 고리가 터진 것 같아요. 근데 옐런 이 사람, 제넷 옐런이 15년 전과 다르다. 구제금융 없다. 일단 이렇게 해서 좀 적극적으로 이제 구제하겠다 이런 게 아니라 구제금융 없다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사람들이 더 불안감을 느끼고 위기가 더 증폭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위기 증폭을 약간 좀 일부러 더 키우려는 거 아닌가. 증시랑 채권 이런 쪽에서 좀 더 시장이 붕괴되는 걸 원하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주식이나 이런 걸 해서 한 번 더 이제 그 바닥에서 좀 살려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 들고요. 이제 실리콘밸리 붕괴 때문에 줄도산 해고 이런 우려가 좀 있죠. 지금 여기서 재밌는 걸 눈여겨 보셔야 될 게 실리콘밸리 뱅크의 총자산은 2,090억 달러, 276조, 총 예금은 232조. 그러면 여기서 차액이 44조가 나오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 예금한 사람들한테 다 돌려줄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, 실제로는 이 2,090억 달러 채권을 지금 현재 팔면은 이 가격만큼 못 받습니다. 채권 가격이란 게 그 많은 양의 채권을 매도하면은 이렇게 가격이 안 될 뿐더러 지금은 채권 가격이 많이 하락한 상태인데 그게 완벽하게 반영이 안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미국 10년물 국채금리도 지금 밤 사이에 많이 빠졌어요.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음봉이 하나 나왔거든요. 채권 금리가 내려갔던 얘기죠. 채권 금리가 내려갔던 얘기인데 이게 장기적으로 이제 채권 금리가 이렇게 이렇게 갈 거라 생각하고 이렇게 사람들이 산 건지 아니면은 인위적으로 누른 건지 이건 알 수 없어요. 그리고 지금 코스피 차트도 한번 보겠습니다. 이거는 흐름이 저는 이렇게 될 것 같아요. 어쨌든 월요일 날은 이게 나중에 진화가 될 수 있는 거라고 생각 들더라도 한 번은 음봉이 길게 꽂혔다가 이렇게 가지 않을까. 이렇게 꽂혔다가 이렇게 다시 금리 인상이 없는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올라올 수도 있다. 다시 그러다가 이렇게 꼬꾸라지는 이런 그림으로 또 갈 수 있고, 여러 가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공포와 탐욕 지수가 굉장히 많이 내려왔어요. 24까지 내려왔는데 익스트림 피어 구간이 한 방에 이렇게 내려왔어요. 한 방에. 한 방에 내려갔고, 여기서 아마 제 생각할 때는 한 10 정도까지 내려오지 않을까. 그때는 좀 단기 반등을 노리고 살만한 그 위치라고 생각 들고요. 좀 비트코인 쪽도 이거는 지금 시스템이 붕괴될 경우에는 오히려 비트코인은 떡상할 수가 있어요. 시스템이 붕괴되면은 미래 화폐는 일정한 통화량의 증가만 유지할 수 있는 비트코인 이런 것들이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이렇게 갈 수도 있고, 아니면은 여기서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횡보하다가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, 두 가지 경우겠죠. 근데 비트코인 전 장기적으로 상승하는 거에 대해서 의심하지 않기 때문에, 근데 여기서 이제 깊게 더 이렇게 다 내려갔다 이렇게 올라올 수도 있는 거고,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. WTI는 아주 이게 핵심이에요. 이게 핵심인데, 이번에 미국의 이런 사태로 인해서 미국이 더 이상 금리 인상을 멈출 경우에 모든 자금들은 기본적으로 원자재나 상품 쪽으로 몰릴 것 같아요. 그럴 경우에는 이 유가란 게 잠시 이렇게 내려올 수는 있지만 결과적으로 이렇게 떡상하는 그림, 이런 걸 좀 한번 예상할 수 있어요. 왜냐면 금리가 다시 또 낮아질 수 있거든요. 어쨌든 옐런은 이거 그냥 구제하지 않겠다 했지만 결국에는 이 아우성 치면 구제할 거라 전 생각을 해요. 결국엔 그렇게 될, 왜냐면 위기가 커지는 상황에서 수수방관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런 상황으로 갈 것 같고요. 이 사태는 지금 현재 어떠한 그 중앙은행이나 미국 정부에서 구제할 수 있는 방안이 아직 나왔지 않기 때문에 당분간은 관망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 일단 월요일 아침에 한번 상황 보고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